와, 어활 645. 947! 미친. 와, 딜 봐. 나 딜 폭주한다. 딜 폭주 중. 와, 나 딜 1등. 와, 이거 개좋다. 이거 뭐야, 개좋다. 이거 어둠의 화살 연마 이거 20% 증가하는 거. 와, 이거 크릿 터지니까 개 많이 터지네. 딜. 와, 개쩐다. 어활 뽕맛 개쩐다, 진짜 이거. <clears throat> 이래서 파흑파흑 하는구나. 아, 공격하면 올라가는구나. 아, 오케이. 오, 좋아. 아! 아! 배! 배 갔다! 때려, 이 새끼야. 미친놈인가.
자기.
얘 코돌기 아니야? 한남성기사 김치킹? 그래서 내가 지금 찾아보려고 하는데 안 뜨네? 왜 없어졌? 이 새끼 코돌기 아니야? 전화해봐야겠다. 왜 전화 안 받지? 이러면. 야! 이거 너야?
어,
<laughs> 나 왜 때렸냐고 그러니까. <laughs> 씨발 존나 지킨다 여기서 하루 종일.
클릭했는데
<laughs> 개웃기네. 난 넌지도 모르고 친구창에 왜 코돌기가 없어졌지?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얼라는 안 보인대, 닉네임이.
아니야, 내가 오프라인으로 게임해.
아, 진짜? 아, 얼라도 보여?
아이디는 보여.
아, 너 왜 오프라인으로 게임하냐? 아, 여기 있네. 코돌기 접속 7일 경과네. 너 왜 오프라인으로 해?
다 오프라인 하길래.
아, 그래? 안녕, 잘 가. 살려줄게. 아, 웃겨, 씨. 아, 개웃기네. 친구 만남. 아, 존나 웃기네. 죽이지 말래. 아, 아, 존나 웃겨. 죽이지 말래. 아이씨. 아이, 개웃겨. 미치. 계속 괴롭히려고 했는데, 친구라 살렸다, 씨. 새끼가. 뭐여 그래? 뒤질래? 저리 가, 씨. 뭐여 그래? 그래, 그래서 나도 계속 이상해서 친구 창을 봤단 말이야. <laughs> 근데 얘가 전화 받으니까 하는 말이 자기 죽이지 말래. 아, 죽이지 마. 마을에서 잘못 눌렀대. <laughs> 그게 존나 웃겨. 마을에서 나를 잘못 눌렀대. 아, 씨발, 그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자기 죽이지 말라고. 뭘 봐. 뭘 봐. 지금 나 쳐다봤냐? 씨발. 눈 깔아, 이 새끼야. 눈 깔으라고. 어디 씨 길로 다녀, 씨. 쪼레비. 쟤 레벨이 낮잖아. 어디 쪼레비 길로 다녀. 쪼레비 씨발 바위랑 숲이랑 나무 사이로 다니는 거야. 존나 씨 배때기가 지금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왔네. 씨발 라떼는 말이야. 존나 이런 데로 돌아다녔어. 씨발 보여도 안 보이게끔. 어? 존나 저 정도로 저기로 가면 불쌍해서 못 잡게끔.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laughs> 배때기가 반 밖으로 나왔어. 오바야. 놔주세요.
<laughs> 원래 돈 주고 따달라 해야 돼? 거래만 주면 안 돼? <laughs> 안 돼? 흥.